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또입니다. 자, 여러분들 리방했습니다. 리방 스페셜 솔저 리방이고요. 자, 다시 들어와 주세요. 어, 어, 됐네요. 자, 리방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들어와 주세요. 리방이에요, 리방. 마크 대신 스솔로 리방을 합니다. 자, 스, 마크 대신 스솔로 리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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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일 대일 전 해볼게요. 리방, 리방. 도시 남으시면 추천 팔로우 눌러주시고요. 구독, 유튜브 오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아. 음, 음. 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자, 이제 이 일 남았습니다. S급 보파. 마하우! 이천 골드. 엑스피 좋아요. 없네요. 윷놀이. 오늘이 내일 마지막이네. 아, 내일 이월달 마지막 날이네요. 일대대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대대전 지금 현재 저 초보고요. 진짜 초보예요. <laughs> 배트. 네. 자, 도시문 남으시면 추천 팔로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누군가요? 아, 쉬운 녀석이네요. 코리안 김치님. 자, 그래도 아이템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병아리. 사십 점 좋아요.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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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하수라도 갑시다, 여러분들. 아, 어제 진짜 고수 갔는데. 만두님? 어, 이거 좀 어려워. 리방했어요. 와! 아이, 사십 점. 이십 점 가겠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 대일 대전만 할게요. <laughs> 일 대일 대전만 할게요. 삼, 어, 다 죽었으님. 하수인가요? 접기 점막광.
네. 하수 이겼습니다. 육십 점 좋아요. 뭐 여기 없어. 제 필통. 자, 과연 중수. 어, 이거 이기면 점수 한 팔십 점 정도 줄 것 같은데요. 아, 이 어려운 거. 아, 진짜 저럴 줄 알았다. 지금 중수. 하, 음, 천팔백 점. 이백 점만 올리면 이천 점 달성합니다. 야, 열어. 이거. 아휴. 병아리. 오, 플랜티니다. 신랑님. 제 신랑인가요? 오. 아와, 순아야. 어, 한번 돌아갔습니다. 보석 썼다. 보석 썼다. 좋은, 좋은 점수 줘라. 아, 가자. 후, 진짜 잘하는 애네. 아, 봐봐. 아. 보석 쓰면 안 되겠다. 아, 여러분들 리방인데 왜 이렇게 안 들어오세요? 아, 아, 만났다. 하수. 니들이 머리, 뭐라노? 나 스스로 한다요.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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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개냐? 너 개야? 개냐고. <laughs> 아, 이거, 야, 이거 진짜 이기자. 백이십 점 합니다. 트롤님. 아, 병아리. 아, 아니. 팔십 점. 음, 그래, 팔십 점. 티엠 트롤 카, 트롤? <gasps> 저거 어떻게 했어? 그래도 진짜 해보시. 끝! 팔십 점 얻어갑니다. 그렇죠. 바로 가보도록, 아, 이거, 이번 판은 뭔가 좀 느낌이 와. 병아리인 거. 음, 아, 병아리 아닌 것 같아. 어, 어, 병아리 맞네. 아, 팔십 점 얻었어. 둘이야, 고마워. 음, 안 돼. 팔십 점 좋아요. 천팔백육십 점 돌파! 지금 천오백 등이고요. 아, 오백 등, 오백 등, 그냥 오백 등. 초보네요. 뉴 알파님. 끝. 스나도 그냥 잡아버린다는 딱! 끝. 오백십이 등 가줍니다. 아, 됐다. 열었습니다. 병아리님, 김동현님.
어, 뭐야, 아야! 뜨! 우디티비님. 어. 그만 쏴라. 아, 응.
이거 죽 먹어요?
아니, 엄마 거. 안 돼, 안 돼. 어, 중수. 어, 아니, 어, 프로 댓글로. 아, 진짜. 이십 점. 자, 가자! 야, 보석슨 병아리 나온다. 백 퍼센트 병아리. 어? 아니, 하수? 하수가 육십 점이니까 백이십 점. 안개모세. 와. 백이십 점. 야! 하수 올라간다.
벌써 먹는데? 뭐, 씨, 뭐야, 엉덩이 사탕. 옷 작은가 보다. 이거 옷 작은가?
됐어. 깔끔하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잠시만요. 오십 등이 이천이백 점. 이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My God! 박수. 박수. 수, 어? 주, 아, 대박. 한 백육십 점 정도 주겠다. 솔저님. 나이스! 중수 이겼습니다. 몇 점? 백이십, 에?
동시에 가지고.
따이! 내 보석 내라. 하수 백칠십칠 등 가줍니다.
왜 그랬어?
하수. 응, 맞아.
됐어. 또 이겨줍니다. 오십 점 가줍니다. 백삼십 등 달성! 박수. 병아리님, 괴물 백자. 아, 쟤한테 진단 말이야, 쟤. 오케이, 이겼다. 아, 중수 이겼네요. 이십 점. 중수. 아. 이번 딱 한 판 이기면 고수긴 한데, 오십 등부터 오십일 등부터 고수, 어, 나 초고수 하는 거야, 이거 가면? <gasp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지존 만나면 대박. 인정사정 어쩔 수, 어. 그, 왜, 이겼습니다. 어우, 진짜 렉 걸려. 이십 점 받아줍니다. 이천 고수 달성! 이천이백 점! 자, 초고수 갑시다. 오늘 초고수 갑시다. 확, 확. 스크류바 주원디님. 시작 준비할 줄 알았다는. 으! 진짜 그냥 몰라. 하나님 부처님 신이. 바로 팔십 점. 팔십 점입니다. 오케이. 예, 예. 어. 아, 팔십 점 줬습니다. 어, 육십 점이요? 아, 삼십 점이에요? 중. Oh my god. 고수 가. 근데 왜 내가 걔한테 지냐고, 지냐고. 하수 만났습니다. 아, 이미 진짜 어려운데, 진짜. 나한테 불리한 맵이거든요. 릴라라라라라라라라. 오, 아, 내가 힘들게 좀 육십 받았는데 벌써. 으, 아, 난 화났어. 난 화났다고. 누구야? 어, 아, 아니. 오케이. 아, 들어와. 아, 들어와.
대학이나 실업팀들이 많이
도라의, 도라이의 멍충한 진. 오케이. 이겼습니다. 오십 점 받아갑니다. 중수 같네요. 병아리. 승비 베베님. 오케이. 승리를 가져갑니다.
소속은 일육사 통신사진중대 비파견대라고 돼 있습니다. 영상 카메라맨 볼드윈이 천구백사십사 년 구월 십오일 촬영했습니다.
원탑 최영님. 오케이. 중령을 이겨줍니다. 오케이. 아, 고수.
위안부는
초고수는 아직 아니네요.
특종 군수품 폐기라는 발상으로 위안
아, 이, 삼, 사, 이게 점수 꿀이다. 오, 어, 이겼다. 이겼어, 이겼어. 사십칠 등 첫 고수. 아, 떨려요 지금. 음, 나 병아리 만났습니다. 오케이. 골, 어, 골든봇. 뭐였지? <laughs> 바보? 사십이 등. 사십이 등, 사십이 등. 떨어졌네, 이제.
이 등에서 십 등 지존. 절대 지존. 어, 병아리. 안녕하세요. 그렇지. 초고수 이겨줍니다. 제가 이깁니다. 삼십칠 등. 백 점 깎이는 거 아니야? 아, 진짜 무서운데, 그러면. 승비베베. 승비베베. 오케이, 승리 가져간다. 잠시만요, 지금 떨리거든요. 십 등 점수, 우와. 이 사람 뭐야? 괴물 랍스나스 완장 채널. 오, 좋겠다요. 이, 잠깐만요. 몇 점인지 볼게. 오, 저 어제 이사 만났어요. <laughs> 어, 어, 지금 삼십사 등이거든요. 그러니까 십 등이 이천오백, 어, 얼마 안 남았다. 저, 지존이 뭐 주냐? 오, 비크스키스인데 괜찮은데? 언제 바뀌어? 어, 열두 시간 십삼 분. 오케이, 오케이, 좋다. 가자. 와, 이거 진짜 질 수 없다, 이건. 이거 지면 나 진짜 중급자. 나 이거 진짜 지면, 와. 어, 이겼다. 이겼습니다. 예. 이겼어, 이겼어. 십 점. <laughs> 와, 이천삼백 점. 직접 만나는 거 아니죠? 어, 좋아, 좋아. 아, 이것도 어려운데, 이 맵. 아, 저 어려운 맵 좀 안 나오면 안 되나? 데스 최강님. 오케이, 이겨줍니다. 이천삼백십 점, 이십칠 등. 아, 이 사람 이기면 삼십 점? 흑류파 장채님. 아!
다시 한번 그 시합 때 상상하면 미련이 남지 않는 네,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우와, 팔십 점. 괜찮아, 괜찮아. 팔십 점 괜찮아. 하, 괜찮아. 팔십 점 갖고 뭐 어쩌라고. 아. 좀 무섭다. 맨 뭐야, 누구야? 살인마 퓨. 아, 뭔가 이름이 촌스러운데?
안 돼. 나 그냥 뭘 봤죠? 아, 아니, 이것만 더 가질 거냐. 맙시다냐. 저희 크론 구합니다. 다섯 명 구하고요. 열정, 어, 불, 열정이 붉은 사람들만 들어, 붉은 사람이면 모두 환영합니다. 소위 이상이고요. 킬대 영 점 오 이상, 승률 영 점 삼 이상만 받습니다. 아니, 그래도, 음, 자, 일단 여기다. 크론 구세요. 승률, 크론 구함. 이렇게 할게요. 사, 삼, 이, 일, 땡, 아, 음. 땡. 크론 구함. 귀, 어. 우와, 한맨, 한맨클 좋은 건가? 권한빈. 와, 좋아. 와, 무기. 레드가 맥스, 우타스 맥스. 삼 점 영? 헐. 진짜 높다. 어. 잠시, 잠시만요. 음, 영 점 삼? 아. 무기셋이 좋은 건가?
미세먼지를 해결해줄 단비 소식이 내일 있습니다. 동남과 산간지방은
음,
강풍을 동반한 강한 비바람이
수 이상.
지난 삼일절 낮부터는 반짝 추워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음, 됐습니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오늘 생방송 여기까지 할게요. 아우, 오늘 한 시간 정도 됐네요. 그럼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더 재밌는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로!